안녕하십니까. 생방송투데이 김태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입니다. 계속 궂은 날씨더니 오늘 모처럼 밝은 네, 햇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반가웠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참 좋지요.
네, 그렇습니다. 따뜻한 날씨 가벼운 운동하면서 건강하게 이 봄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동네 슈퍼마켓의 새로운 변화를 소개합니다. 업그레이드 슈퍼마켓 함께 보시죠.
부천, 인천, 서울 등 수도권에서 시작된 나들가게 또한 이제 전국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의 나들가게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제작진이 찾은 곳은 충청북도 청주. 그런데 입구부터 느껴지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부서진 계단에 여기저기 쌓여있는 빈 병, 쓰레기들까지 온통 어수선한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나들가게 청주 대표 선수 연재명 장윤미 부부. 지난 십 년 동안 부부의 삶의 터전이 되어온 가게.
새로 한번 와보는 거니까 새로 나왔잖아.
그런데 가게 한쪽에 놓인 편의점과는 어울리지 않는 이 요상한 진열대장의 정체는 뭘까? 혹시 새로운 인테리어 소품? 아니면 벌써 가게 공사를 시작하신 건가요?
비디오하고 도서하고 대여업을 하고 하다가 지금은 그냥 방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럼 그냥 이렇게 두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뭐 아직까지는 그냥 방치 중이네요.
가게 안에서 함께 운영했던 도서 대여점. 하지만 장사가 잘 되지 않아 그만둔 상태다. 그래서 편의점 운영에 더 힘을 쏟고 있다는 사장님. 편의점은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데다 그때그때 물건을 채워줘야 하는 경우가 많아 일반 슈퍼보다 손이 더 많이 간다. 가게를 시작한 건 직장을 그만둔 후 취업이 어려워지고 나서였다. 사업을 시작하기로 하고 억정을 두고 고민하다 편의점을 택했다.
편의점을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절실했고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제 근무 시간을 늘리면 아무래도 인건비가 덜 나가는 부분이니까.
힘든 것도 있고 십 년 동안 무조건 열심히 일했다는 사장님. 덕분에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다. 그런데 최근 들어 가게 매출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다.
걱정입니다. 근데 요, 요 근래에는 뭐 대형마트도 생기고 또 가격 인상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든 편입니다. 요 근래는.
가게는 손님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오가는 편. 그런데 가게를 찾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필요한 물건이 있어 들르는 목적 구매 손님과 가게 앞을 오가는 뜨내기 손님들이다. 그렇다 보니 구입하는 물건들은 매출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편이다.
아무래도 편의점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시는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 편이고요. 또 주변에 대형마트가 많이 있다 보니까 편의점보다는 주부님들은 그쪽으로 많이 가시는 편이에요.
콩나물 어디 있어요?
그런데 막상 주부들이 편의점을 들르는 경우에도
콩나물이요? 콩나물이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요.
두부는요?
아, 죄송해요. 두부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아, 그래요?
네.
편의점 자주 오세요?
아, 자주 오진 않고요. 급한, 급하게 필요한 게 있을 때 오는데 없는 게 많더라고요. 필요한 물건이.
편의점의 경우 주부들이 많이 찾는 보식료보다는 젊은 층들이 주로 찾는 생활용품이나 인스턴트 식품들이 많다. 그렇다 보니 매출에 도움을 주는 주부층 손님의 발길을 잡기가 어렵다. 가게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 도움을 주기 위해 나들가게 지원단이 떴다. 전문가가 지적한 첫 번째 문제.
보시다시피 뒤에 바로 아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그 고객들이 주로 주부 고객층들인데 여기 매장은 지금 편의점 형태로 돼 있어서 주부 고객층들하고는 좀 어, 고객 그 서비스라든가 상품이라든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게 주변 상권은 일반 주택가.
아니, 지금 장 보시고 오시는 거예요?
네.
아, 어디서 보신 거예요?
마트에.
예, 마트. 마트.
아, 그럼 여기 바로 옆에 편의점 있는데 편의점에서 장 안 보세요?
아니, 안 봐요.
아니, 왜 안 보세요?
비싸.
그 세일도 없고 그리고 주부한테 필요한 별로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문제는 가게 곳곳 노후된 시설들. 가게 한쪽을 차지하고 있는 빈 진열장에 벽, 천장, 바닥 할 것 없이 우중충하다.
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뭐 이사 가기 일부 직전이거나 아니면 가게를 접으려고 하는 그 분위기가 나잖아요. 그래서 예. 이것은 시급히 그 매대 장식장을 바꿔주고 어, 상품을 진열할 수 있는 그런 곤도라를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 할인을 위한 버스부터 설치하고
걱정 반 기대 반 한 십 년간 같이 했던, 해왔던 가게인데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어, 다음에 자랑할 테니까 다음에 기대해 주세요.
주택가인 상권에 맞춰 편의점이 아닌 일반 슈퍼 형태로 가게를 바꾸기로 했다. 드디어 공사가 마무리되고 나들가게로 재탄생한 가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바꿔놨으니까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입구부터 싹 달라졌다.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던 바닥은 시설보수로 깔끔하게 정리. 가게 안 분위기도 더 환해졌다. 낡았던 시설들을 싹 교체. 특히 가게 한쪽 썰렁하게 서있던 책장들을 없애고 진열할 수 있는 공간을 늘렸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편의점에서도 세일을 한다는 거. 주부들이 많이 찾는 생활용품들을 중심으로 세일 코너를 따로 마련했다. 그리고 상권에 맞춰 일반 가정에서 많이 찾는 과일과 식품 종류도 늘렸다.
아, 이제까지 좀 비싸다라는 인식이 강해가지고 이제 싼 가게라는 이미지를 좀 심어주려고요.
예.
가게 변신 소식을 듣고 그동안 발길이 뜸했던 주부들도 가게를 찾았다. 다양해진 물건과 훨씬 낮아진 가격에 대한 반응이 궁금한데?
아니, 어머니, 여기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아, 예전에 편의점 하면 좀 비쌌는데요.
네.
여기 나들이 가게로 바뀌었다 해서 와봐, 와봤는데요. 되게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싼가요?
네, 싼 것 같아요.
에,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 많이 나들가게가 이제 오픈이 됐는데 어, 우리 지방에서도 이렇게 나들가게가 많이 오픈될 수 있도록 중소기업청이나 또 우리 슈퍼조합 등등 여러 기관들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상권 분석으로 다시 활기를 찾은 가게. 나들가게 성공뿐 아니라 상대에 대한 정확한 분석으로 아르헨티나전에서의 승리도 기대해 볼게요.
네, 아이들의 마음을 잡아야 주부들의 발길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확 변한 그 나들 가게의 모습 보면서 참 손님들도 좋아하시는데 손님들 입장 생각하고 그 마음을 먼저 읽어야 에, 경쟁력에서 이길 수가 있겠죠.
네.
자, 나들 가게 잘 봤고요.
네.
생방송 투데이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